형.
형이 게임이 하고 싶어. 네.
아니지, 아니, 너가 게임 같이 하고 싶다고 해야지.
내가 내가 형이랑 게임을 같이 하고 싶었어.
근데 너 왜 자?
그랬구나.
근데 너, 너 왜?
<laughs> 자기가 그렇구나 하는데요?
몰라, 몰라. 너 왜 근데 잤어? 그냥 왜 잤어?
아, 네. 아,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형이랑 게임하고 싶다고 했는데 왜 그냥 잤어?
아, 그래도. <laughs> 잠깐, 아니, 그걸 내가 해야 된다고.
그랬구나.
귀여워. 이거 이거 귀여운데?
잠시만요. 아니, 말이 안 통해요.
이것도 귀여워.
범규, 범규, 야, 너 그랬구나 모르는 세대구나.
아니, 아는데 뭐라고 말을 해야 되지?
야, 너 공일, 야, 공일이면은 알지 않아?
알아요, 알아요.
형, 형, 나 왜 나랑 게임 안 해줬어?
어.
나 그래서 속상했어.
아, 아, 아,
뭐, 왜 이렇게 얘기해?
그랬구나.
서운했어.
너가.
속상했어. 나는 형이랑 게임을 하고 싶었는데 형이 한다고 해놓고 그냥 자버려서 너무 속상했어.
음. 어. 어, 그랬구나. 같이 한다고 했는데 내가 먼저 자버려서 속상했구나. 근데 그때 내가 연승 중이었어갖고 너랑 하면 연승이 끊길까봐.
그랬구나.
연승 중에.
그래서 몰래 못 들은 척하고 그냥 잤어.
아, 활동기가 잔 게 아니야?
음, 음, 이제 내가 할게.
그랬구나.
음.
음,
나는 피곤해서 사실 우리 활동기니까 잠이 더 중요하잖아.
음.
십 분이라도 더 자려고 했는데 너가 자꾸 게임하자고 찡찡거리니까 조금 섭섭했어.
그랬구나.
음.
근데 나는 형이 그렇게 들어가고도 몇 시간 동안 안 잔다는 거 <laughs> 알아서 게임을 하자고 했던 건데 많이 속상했구나.
아,
그랬구나.
아, 한 번 안, 안 하자, 안
아,
알아자.
하자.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그랬어. 아, 힘드네.